오늘의 집 인천 중구 신흥동에 위치한 단지형 아파트 현장 촬영 나와봤습니다. 자, 아파트형에 걸맞게 거실 가로폭만 오 미터가 넘어가고요. 거실에서 바라보는 시야권 또한 막힘없는 시티뷰와 영구적인 도로가비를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분양가마저도 오늘의 현장 아파트 등기에 세대수도 짱짱한 단지형 아파트인데도 불구하고 이억대부터 만나볼 수가 있고요. 실입주금 또한 단돈 삼천만 원부터 만나볼 수가 있기 때문에 아파트 현장치고는 굉장히 적은 입주금 조건까지로 잡았습니다. 그리고 건물 단지 내에는 저희가 촬영한 호실 말고도 타입들이 총 네 가지 정도의 쓰리룸이 공존하기 때문에 총 세 개 동의 이십 층 건물에 삼백사 세대를 사용하는 분양 현장이고요. 주차 공간마저 지상 주차장과 지하 이 층까지 각 세대당 백 퍼센트 이상 자주식 공간까지도 확보가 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대로변에 위치한 아파트 현장이라 보니까 집 앞에는 버스 정류장도 도보권 거리 내 이동이 가능하고요. 주변 입지적으로도 수인분당선 숭의역과 신포역을 더블 역세권 구간에 위치한 오늘의 현장이고요. 더 나아가서 차량으로도 이동하기 편한 경인고속도로와 순환고속도로까지 전부 가까이 있기 때문에 주요 도심 내 출퇴근하기에도 굉장히 용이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현장 전실 공간부터 설명 이어갈게요. 네, 안녕하세요. 보고 싶은 집의 이동규 팀장입니다. 자, 오늘의 집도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전실 좌측 라인에는 키킨 신발장이 총 세 칸 들어가 있고요. 정중앙에 거울장 시공 들어가 있기 때문에 나가고 들어올 때 옷매무새 확인하기도 좋습니다. 그리고 우측 벽면도 일반적으로 보시는 실크 벽지가 아닌 포세린 타일 활용했기 때문에 조금 더 관리하는 측면에서도 용이하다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바닥 타일도 하부띄움 공간과 포세린 타일의 단차 시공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실의 중문 같은 경우에도 세면동 슬라이딩 중문에 화이트 프레임을 활용한 막임 유리까지 시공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나중에 깨짐 시에도 조금 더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그렇다면 안쪽 들어와서 거실 공간부터 설명 이어갈 건데요. 우선 오늘 저희가 보는 집 아파트 등기에 걸맞게 거실 사이즈도 굉장히 폭넓게끔 들어가 있습니다. 거실 가로폭만 지금 오 미터까지 나오고요. 우측 벽면 길이감도 사 점 오 미터가 임박하는 사이즈까지 나오기 때문에 거실에 가전가구 배치하는 부분도 크게 제한이 없고요. 천장에도 거기에 맞춰서 개방감 있는 우물형 천장과 곳곳 사이드 엘이디 원형 포인트 조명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요. 거실에서 바라보는 전망도 한번 비춰드리면은 막힘없는 city view와 도로가 view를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영구적인 조망권까지도 보장이 가능하다. 그리고 이어서 주방 공간이고요. 주방 사이즈도 거실에 걸맞게 굉장히 폭넓게끔 빠져 있죠. 우선은 좌측 라인부터 비춰드리면은 양문형 냉장고 두 대 이상 자리 확보가 되고요. 위에 공간마저도 전부 수납 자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아일랜드 식탁도 무릎 공간에 단차 시공까지 좀 높낮이를 낮게끔 맞춰놨기 때문에 식탁 대용으로 활용하기에도 너무나 용이하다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한쪽 라인에는 휴대폰 와이파이 선과 충전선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삼 구 가스레인지와 와이드한 싱크볼 곳곳 잘 들어가 있고요. 전자레인지나 밥솥 둘 수 있는 수납 라인마저도 꼼꼼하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렇다면 전실 입구에 위치한 공용 욕실부터 설명 이어갈 건데요. 욕실 보여드리기 전에 전실에서 들어왔을 때 사이드 공간에 이런 식으로 코너장과 붙박이장도 설치가 들어가 있어서 이 부분은 구도에 맞춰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안쪽에 욕실마저도 매립형 해바라기 수전과 물튀김 방지할 수 있는 샤워 파티션 잘 들어가 있고요. 전면부에는 와이드한 거울장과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까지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전실 우측에 위치한 일 번 방이고요. 일 번 방 같은 경우에도 가로 길이는 열자가 조금 안 되는 사이즈라 방 사이즈는 크진 않지만 방으로 활용하기에는 크게 제한이 없고요. 오늘의 현장 거실에서 바라보는 방향이 전부 다 방과 동일한 법의 구조 형태라 보니까 시야적인 부분도 굉장히 좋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옆에 위치한 이 번 방이고요. 이 번 방 같은 경우에도 일 번 방과 거진 동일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마찬가지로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방마다 막힘없는 시야권까지도 확보가 가능하고요. 거실에는 독립적으로 세탁실 겸 다용도실 공간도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 공간도 사이즈 널찍하게 잘 빠져 있고요. 안쪽 공간에는 수전과 세탁용품까지 둘 수 있는 장까지 설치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하고요. 사용 안 할 때에는 슬라이딩 중문으로 불투명 거울로 시공이 들어가 있어서 조금 더 깔끔하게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이고요. 삼 번 안방이 사이즈가 정말 크게끔 잘 빠져 있는데 저기 안쪽 공간까지만 해도 무려 길이감이 오 미터가 넘어가는 사이즈까지 확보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디피가 되어 있는 대로 보신다고 하면은 시스템장이나 파우더룸을 안쪽 공간에 둘 수도 있지만 통상적으로 저 안쪽까지 길게끔 붙박이장 형태로 사용을 한다고 하면은 조금 더 널찍하게 수납 공간 만들 수가 있고요. 천장에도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으면서 안방 안쪽마저도 다용도실마저 크게끔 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구간도 활용도 면에서 굉장히 좋겠죠. 그리고 안방에서 바라보는 시야컷 또한 막힘없는 도로가뷰와 시티뷰를 자랑합니다. 자, 그리고 안방 안쪽에 위치한 욕실 공간도 비춰드릴 건데요. 욕실 구간은 일반적으로 보시는 안방 욕실 사이즈 잘 맞춰놨고요. 우드 수납장과 우드형 거울장, 그리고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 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현장도 영상 마무리 앞서서 강조 포인트 전달해 드릴까 하는데요. 우선은 집 자체가 아파트 형상에 걸맞춰서 굉장히 폭넓게끔 잘 빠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가 촬영하는 집 타입도 네 가지 정도가 공존을 하기 때문에 평형 차이는 크게 없고 구조가 전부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찍은 호실 같은 경우에는 거실과 안방을 좀 크게끔 빠진 타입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 방 세 개 전부 다 사이즈가 어느 정도 나오는 크기를 원한다라고 하면은 그런 타입들까지도 같이 있기 때문에 나오셔서 같이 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앞전에 얘기 드렸던 대로 아파트 등기인데도 불구하고 단지형의 세대수도 짱짱하죠. 하지만 금액대가 이억대부터 만나볼 수가 있기 때문에 정말 합리적인 금액에 아파트만 좀 고집을 하고 생각을 하셨다고 하면은 오늘의 현장은 꼭 한번 강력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저희는 여기서 인사 마무리 드릴 거고요. 조금 더 자세한 분양 정보는 우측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릴게요. 감사합니다.